안녕하세요, 착한형 홍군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바이크, 우리 형들께서 또 많이 찾으시는 정말 인기가 많은 바이크 중에 하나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1.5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시세가 궁금하다면 저희 착한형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바이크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신뢰를 바탕으로 보다 정직하고 투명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00년식입니다. 네, 아주 20년 된 바이크죠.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봤던 골드윙 1500 차량 중에서 정말 월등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86,000km 탄 차량이고요. 차량 특징들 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처음에 출시가 했을 때 정말 너무나도 말이 많았던 바이크죠. 그래서 저게 뭐 차냐 오토바이냐부터 시작을 해서 6기통의 1500cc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뿜어져 나오는 자태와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큰 심장까지 어디 하나 감탄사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도 굉장히 많을 뿐더러 관리 상태도 정말 너무나도 잘 되어 있어요. 1500cc의 그 0.5라고 부르죠. 0.5의 골드윙을 찾으시는 분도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이 차량을 보면은 굉장히 환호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우선 앞에 보이는 범퍼가 휀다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순정은 없죠? 네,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옆에 보이는 이 <laughs> 브레이크 이 커버가 와, 굉장히 크롬 커버가 굉장히 크고 이 당시에도 굉장히 센세이션했던 그런 아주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혼다가 옛날에 이 날개 마크를 많이 이용을 했었죠. 혼다의 이 로고라고 볼 수도 있는데, 네, 골드윙, 이 뭐 금장 날개란 소리인가요? 네, 혼다의 로고가 박혀 있고, 네, 그리고 이 당시에 이 라이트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약간 929의 느낌이 약간 조금 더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옵션으로는 양쪽에 보이는 파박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건 색상이 빨간색과 파란색 장착이 되기 때문에 경찰 사이클용으로 이용되는 그런 사이클이라 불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원치 않으시는 분들 저희가 탈거를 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사진 보시면은 바이크도 흰색인데 빨간색과 파란색깔 사이키가 켜지기 때문에 진짜 멀리서 보면 경찰 오토바이라고 착각이 될 정도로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사이렌이 장착이 되어 있죠. 이것도 동호회에서는 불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원치 않으시면 탈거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하이웨이 페그가 여기 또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든 부분 파츠들의 범퍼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나 넘어져도 절대로 데미지 입지 않을 거야 라는 전 차주분의 아주 굳은 의지가 보여지는 부분이죠. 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네, 여기 반사경을 다 붙여놨어요. 범퍼 뒤쪽에다가 네, 야간에 시야 확보를 좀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네, 반사경을 다 장착해서 해뒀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보실게요. 네, 그리고 발판 쪽에 사이렌 키를 어떻게 다 설치를 해놨어요. 여기 왜 설치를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네, 뭔가 약간 네, 특수 장비 같죠? 살짝 켜볼까요? 네, 여기서 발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laughs> 네, 요런 느낌이 나는 거. 네, 이 발로 이렇게 툭툭 건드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네, 원치 않으시면 제가 탈거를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골드윙 이 기능 있는 것도 원래는 있는 기능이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거의 사용 안 하고 있죠. 탁 열리면 탁 열립니다. <laughs> 카세트 테이프가 <laughs> 들어가는 자리가 여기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거 굉장히 아날로그틱 하면서도 네, 요새는 찾아볼 수 있는 추억의 오디오죠. 네, 카세트 테이프가 여기 눌리면 열린다라는 거 <laughs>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와, 이런 기능들 다 살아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바이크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LCD 계기판이 있습니다. 네, 표시가 이렇게 또 오디오에 LED로 표시가 된다라는 거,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핸들 쪽에 보시면은 진짜 기능이 너무나도 많아요. 요즘 <laughs> 바이크들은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원터치 방식으로 다 돼 있지만 아주 아날로그틱하고 클래식하게 이 버튼들이 굉장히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다 설명하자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네, 이런 파츠들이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거, 네, 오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상태와 하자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앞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90% 이상 남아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브레이크 패드도 70% 이상 아주 훌륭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시죠. 뒷타이어 역시 지금 90% 이상, 80% 이상 아주 훌륭하게 많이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있다는 거, 그냥 소모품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보셔야 될 거는 이 차량이 20년식이라는 거를 네, <laughs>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면은 상태가 훌륭하죠. 아주 브레이크 라인 쪽에도 크롬이 다 살아있고요. 앞 펜더 너무 훌륭합니다. 네, 라이트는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변질된 거를 볼 수가 있겠지만은 네, 기능들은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한다는 거, 연식 대비해서는 네, 뭐 훌륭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골드윙답게 여기 혼다의 엠블럼은 금색이네요. 골드색이라는 거 <laughs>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는 조금 넘어지면서 콕콕콕 찍혔던 부분이 아주 많이 있다라는 거, 네, 여러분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우측 하우로 훌륭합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이 정도면은 도색을 몇 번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엔진룸 훌륭합니다. 크롬광 다 살아있고요. 어디 맵기가 일어나거나 한 것도 전혀 없네요. 와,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탔는지 정말 <laughs> 경이로울 따름이네요. 네, 여기 보면 송풍구가 있죠? 네, 골드윙에는 뭐 에어컨이 나오는 바이크가 있니 뭐 이런 얘기가 많았지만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겨울철에 따뜻한 바람 엔진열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송풍구가 있다는 거 참고할 수가 있겠네요. 네, 사이드 박스 역시 상태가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네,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박스의 범퍼 쪽에는 넘어지면서 생겼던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top box 상태가 너무 훌륭하죠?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가운데 버튼을 밑에서 당기면은 톡 하고 열립니다. 네, top box 안에는 방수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수 커버는 같이 챙겨드리는 거니까 비 올 때 덮을 수 있도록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사이드 박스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좌측에 있는 버튼 열면 툭 하고 열리죠? 네, 이렇게 열어보면은 수납 공간이 그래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안에가 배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 수납 공간 굉장히 훌륭하죠? 네, 좌측 엔진룸 역시도 훌륭합니다. 1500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죠? 이 1500이라는 숫자는 이 차량이 시속 1500km까지 달릴 수 있다. 그런 의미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1500cc라는 얘기죠? 1500cc의 6기통 엔진이라는 거 이거 참고를 할 수가 있겠네요. 아, 너무 훌륭하고 깨끗합니다. 그죠? 아, 좋네요. 그러면 차량의 시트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초호화 투어링답게 승차감 굉장히 훌륭합니다. 20년이 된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승차감 역시 고급은 고급이에요. 네, 오래됐어도 네, 고급은 고급이라는 거. 네, 썩어도 준치라는 거. <laughs> 네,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제 키가 178인데 발 뒤꿈치까지 훌륭하게 다 닿고요. 무릎 이 정도로 걷기죠. 아주 훌륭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발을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네, 하이웨이가 발을 올렸을 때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타게 된다라는 거. 네, 어르신들의 그런 로망, 한때 모든 분들이 선망의 대상이었던 골드윙, 이런 포지션이 나온다라는 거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시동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키 on. 네, 주행거리 86,000km 네, 나와 있습니다. 확인되고 있고요. 아날로그 기기판 아주 투박하고 클래식하다라는 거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오.
네, 와, 골드윙. 이 엔진음이 카브레터 방식이기 때문에 그 예전에 그 미국 차들 있죠? 아주 오래된 뭐 머스탱 1세대라든지 그런 뭐 6기통, 8기통의 오래된 차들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동차 카브 차량의 그런 투박함의 감성적인 그런 엔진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할리랑은 또 완전히 다른 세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소리를 정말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 소리의 매력을 아시는 분이라면 아마 이 차량의 가치를 아마 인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원래 골드윙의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뭔가 올라간 느낌 든다. 우와. 네, 서스펜션이 지금 뒤가 지금 맥시멈치로 올라와 있거든요. 자, 내려보도록 할게요. 내려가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다 내려갔네요. 네, 서스펜션 압력 게이지입니다. 여기 버튼 누르고 이제 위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서스펜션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어요. 보시면 지금 1.7, 2.9, 2.0, 2.3, 2.4, 2.5, 26, 이게 이제 5.0 넘게 올라갑니다. 뒤에 서스펜션이 계속 올라오고 뒤에 서스펜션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죠? 네, 압력 게이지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거, 웬만한 골드윙 <laughs> 네, 1.5 내리면 다시 이렇게 내려가죠. 자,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1.5 모델들이 이 기능이 살아있는 차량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굉장합니다. 네, 리어 서스펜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서스펜션, 네, 압력 서스펜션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정리하도록 할게요. <laughs> 2000년식 골드윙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86,000km고요. 보시는 것처럼 서스펜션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보시는 것처럼 소모품도 많이 남아있고 상태가 너무나도 훌륭하고 깨끗합니다. 연식에 비해서는 말이죠. 관리 상태가 훌륭하기 때문에 아마 이 차량 골드윙을 생각하시는 분이 차를 갖는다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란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880만 원입니다. 골드윙 생각 중이시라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